Hey boy.
안녕하세요. 세상 신기한 테크 이야기. 오늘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정말 짧게 만났던 괴물급 성능의 게이밍 노트북을 드디어 준비한 여기는 말방구 실험실입니다. 특히 씨이에스 이공이삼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제품이기도 하죠. 많은 분들이 댓글로 성능을 보고 싶다고 요청한 바로 그 노트북 MSI 타이탄 GT77 HX 십삼 브이아이 모델을 빠르게 공수해왔습니다. 정말 웬만한 데스크탑은 싸다구 맞고 돌아갈 정도의 스펙으로 무장한 이번 노트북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 준비한 제품은 앞서 설명해드린 엠에스아이에서 출시한 타이탄 GT77 HX 십삼 브이아이 모델이 그것입니다. 워낙 장점이 많은 노트북이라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될 정도인데요. 십칠 인치 대화면 미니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것은 물론 포케이 해상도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해 고사양 모니터와 스펙을 비교해도 결코 빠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포케이 해상도에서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이상의 하드웨어 스펙이 받쳐줘야 하겠죠. 그럼 일단 이번 노트북의 디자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훌륭한 성능답게 아주 거대합니다. 풀 알루미늄 바디를 사용해 내구성 역시 높였습니다. 첫 느낌은 뭐랄까 단단한 느낌? 마감도 상위 모델답게 훌륭한 편이었는데요. 하지만 두께는 이십삼 밀리미터 정도로 스펙 대비 슬림하게 제작됐습니다. 중앙에는 MSI 드래곤 알지비 로고, 후면부 공기통풍구 부분에는 Mystic Light Bar를 통해 아주 화려한 알지비 lighting을 적용했습니다. 게이밍 감성 충만한 디자인이라 할 수가 있겠죠. 베젤도 상당히 얇게 디자인됐습니다. 상단 웹캠에는 프라이버시 셔터도 탑재돼 있어 보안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아이알 카메라 탑재로 윈도우 Hello 보안 기능도 기본적으로 지원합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크기는 삼백구십칠 밀리미터, 삼백삼십 밀리미터, 두께는 이십삼 밀리미터, 무게는 삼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워낙 괴물 스펙이라 크기와 중량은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이번 노트북은 스펙도 스펙이지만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 전통적인 십육 대 구 비율의 포케이 해상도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미니 엘이디 패널을 적용했습니다. 에이오사의 에이엠 엘이디 패널을 사용해 백만 대 일의 명암비 최대 천 니트의 밝기를 지원합니다. 베사 에이치디알 천 인증도 받은 만큼 디스플레이의 밝기는 신뢰할 수 있어 보이는데요. 색역 역시 디씨아이 피 쓰리 백 퍼센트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칼맨 디스플레이 공장색 교정까지도 받아서 출고되는 만큼 게임은 물론 영상 및 그래픽 작업을 하기에도 손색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스피커는 다인오디오와 협업했습니다.
두 개의 이 와트 스피커와 두 개의 이 와트 우퍼를 조합해 노트북이지만 나름 중저음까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Nahimic 사운드 소프트웨어를 통한 디테일한 사운드 설정 및 가상 서라운드 기술, 헤드셋 특화 세팅과 같은 고급 기술은 전작과 동일하게 적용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상판 스피커 배치 타입으로 실제 사운드를 체감해보면 소리가 크고 우퍼 성능도 괜찮아 자체 사운드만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역시나 노트북의 스펙과 성능이겠죠. 이번 게이밍 노트북은 십삼 세대 인텔 코어 i nine 일삼구팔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와 백칠십오 와트 사양의 알티엑스 사공구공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특히 십삼 세대는 E코어 개수가 거의 두 배로 물리적 코어가 늘어났습니다. 그 덕분에 E코어가 열여섯 개, P코어는 여덟 개로 구성됐을 뿐만 아니라 캐시 메모리 용량도 삼십육 메가바이트로 상당히 커졌습니다. 램은 디디알 파이브 육십사 기가바이트 쿼드 채널 구성으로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심지어 램 슬롯은 노트북임에도 총 네 개라는 점은 놀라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그럼 과연 실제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그래서 시네벤치 알이삼을 통해 성능을 테스트해본 결과 멀티코어 점수는 무려 삼만 천삼백팔십삼 점, 싱글코어 점수 역시 이천팔십칠 점으로 인상적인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데스크톱 십삼 세대 인텔 코어 i nine 일삼구공공 케이가 사만 점대, 십삼 세대 인텔 코어 i seven 일삼칠공공 케이가 삼만 점대인 걸 비교해보면 데스크톱 i seven 일삼칠공공 케이와 거의 비슷한 성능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싱글코어 점수는 세 개의 씨피유 모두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전세대 노트북용 최상위 씨피유인 십이 세대 인텔 코어 i nine 일이구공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와 비교해보면 멀티코어는 약 사십 퍼센트, 싱글코어는 약 십일 퍼센트 성능 향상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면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과 같은 고사양 작업 역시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 쿨링 성능은 어떨까요? 이번 노트북은 타이탄 쿨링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네 개의 팬과 여덟 개의 히트 파이프를 통해 안정적인 온도 유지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실제 게임 테스트에서도 온도 방어는 꽤나 잘 되는 편이었는데요. 하지만 극한의 상황을 테스트하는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는 평균 칠십팔 도, 최고 온도는 구십육 도를 보여줬습니다. 강력한 성능만큼이나 꽤 높은 발열을 보여줬지만 벤치마크처럼 극한 상황이 아닌 일반적인 게임 환경이나 작업 환경에서는 throttling으로 인한 성능 저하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그래픽 성능은 과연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그래픽카드는 백칠십오 와트 사양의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탑재했습니다. 특히나 맥스웰을 탑재해 엔비디아 옵티머스 기능을 비활성화시켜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만큼 훌륭한 그래픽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실제 다이렉트엑스 십일 기반의 벤치마크 테스트에서는 종합점수 삼만 사천삼백십오 점, 그래픽 점수는 사만 삼천팔백팔십육 점을 보여줬습니다.
다이렉트X 십이 기반의 테스트에서는 종합 점수 이만 이백삼십 점, 그래픽 점수는 이만 천사백칠십팔 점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ray tracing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포트로얄 테스트에서는 그래픽 점수 만 삼천구백칠십삼 점을 보여줬습니다. 점수만 놓고 보면 노트북 성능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그럼 실제 게임은 어느 정도로 돌아갈까요? 포케이 해상도 기준 최상위 옵션에서 게임 벤치를 돌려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를 테스트해봤습니다. 최소 오십육, 평균 팔십, 최대 백육십 프레임으로 높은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돌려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팔십팔, 평균 백일, 최대 백십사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를 테스트해봤는데요. 최소 팔십이, 평균 백삼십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파크라이 식스를 돌려봤습니다. 최소 칠십삼, 평균 구십이, 최대 팔십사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총 네 가지 게임을 포케이 해상도에서 최상위 옵션으로 테스트해봤지만 평균 팔십 프레임 이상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라면 옵션 타협 없이도 포케이 해상도를 즐길 수 있어 보였습니다. 그럼 이번 노트북의 배터리 성능은 과연 어떨까요? 괴물급 노트북답게 구십구 점 구 와트 시아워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다만 고성능 모델이라 어댑터는 꽤나 큰 편이었습니다. 삼백삼십 와트 사양으로 데스크톱을 대체할 만큼의 고사양 제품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 단점이라 보기는 어렵겠죠. 그 외에도 썬더볼트 포를 통한 피디 충전 역시 지원합니다. 물론 게임을 즐긴다면 어댑터를 연결해 최고 성능 모드로 즐기는 게 맞겠죠. 또한 이번 노트북에서 키보드 역시 빠질 수 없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체리사의 엠엑스 Ultra Low Profile 스위치를 적용한 기계식 키보드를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Two-piece keycap 구조와 gold cross point 접점 시스템을 통해 쫀득한 키감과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합니다. 게이밍 제품인 만큼 알지비 백라이트를 적용해 감성도 빠짐없이 챙겼는데요. 역시나 스틸 시리즈와 협업한 키보드, 거기에 full size 타입으로 제작돼 게임은 물론 문서 및 편집 작업을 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다만 기계식인 만큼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있겠죠. 그 외에 입출력 포트 역시 풍성했습니다. 왼편에는 전용 전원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가 두 개, 에스디카드 리더, 오디오 마이크 콤보 포트, 반대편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 A 포트 한 개, 두 개의 썬더볼트 사 타입 C 포트, 미니 디피 일 점 사 포트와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풍성한 입출력 포트와 에스디카드 리더를 가지고 있는 만큼 역시나 크리에이터가 사용하기에도 좋은 구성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최신 노트북답게 와이파이 식스이는 물론 블루투스 오 점 삼을 지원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엠에스아이 센터를 통해 노트북의 다양한 설정 역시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엠에스아이를 대표하는 괴물급의 게이밍 노트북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제는 노트북의 성능이 데스크톱을 넘볼 정도까지 향상된 것 같습니다. 물론 최상위 모델이라 가격과 크기는 부담될 수 있겠지만 성능만큼은 역시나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게임을 게임답게 즐길 수 있는 이번 노트북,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여, 여보, 미안해. 또 질렀어. 어이구, 이거 이 화상아! 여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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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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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미안해.